네, 안녕하세요. 저는 방금 소개받은 시 쓰는 박준입니다. 저희도 가까이 앉을까요? 근데 제가 사실 외로웠습니다. 혼자 하게 돼서. 근데 외롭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자청한 건 아니고요. 혼자 주지 않으면 안 하겠다 이렇게 자청한 것은 아니고요. 혼자 하라고 하셔서 혼자 하겠다. 근데 외롭다고 얘기했지만 사실 혼자 있는 거 좋아해서 그것도 제가 수다가 많거든요. 그래서 완전 신나하고 있습니다. 시인 처음 보시는 분 계실까요? 시인이라는 이 정체성을 가진 사람을 이렇게 생겼습니다. 옛날 시인들은 딱 100m 밖에서 시인이다 그러니까 감이 왔거든요. 이 찐빵 모자라고 불리는 베레모 같은 거 많이 쓰셨고요. 파이프 담배 주로 피우시고 긴 코트 입으시고 가까이 오면 술 냄새도 나고 바람 냄새도 나고 이런 것이 머릿속에 혹은 많은 사람들의 기대하는 시인의 모습인데 요즘 시인들은, 요즘 작가들은 겉으로 봐서는 시인인지 잘 모릅니다. 정상적으로 살고 있다는, 네, 그런 뜻이었습니다. 웃으셔야 돼요. 제가 계속 웃길 거거든요. 네. 제가 오늘 나와서 어떤 말씀을 드릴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시를 쓰시라라고 하면 당연히 시를 쓰진 않으실 테고요. 그럼 어떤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 그 고민의 결과가 기억과 기록에 대한 얘기를 드릴 수 있겠다 이런 생각했습니다. 제가 시인이고요. 그리고 종종 산문의 형식의 글을 쓰지만 사실 제가 가장 많이 쓰는 글은 일기입니다. 예. 그래서 약간 불가능한 미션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한테 이 시간이 끝나면 오늘부터 일기를 쓰게 만들자라는 코웃음 주셔도 됩니다. 예. 제가 반드시 해낼 것입니다. 제 강연이 끝날 때쯤은요. 저한테 한 8분 정도의 시간이 주어졌는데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실 책 만드는 일도 같이 하는데요. 작가분들 이렇게 만날 때마다 이분들은 어떻게 작가가 됐을까, 이 공통점을 찾기 위해서 노력을 했습니다. 근데 제가 찾은 공통점은, 그러니까 작가, 쓰는 사람들의 공통점은 쓰는 사람이 이전에, 쓰는 사람이 되기 이전에 읽는 사람이었다, 이 생각을 했습니다. 이때 읽는 사람은 어려운 책을 읽는다, 책을 많이 읽는다 이런 개념만은 꼭 아니고요. 내가 취향을 가진, 호불호를 가진 독자로서 읽는 사람으로서 살다가 어느 순간에 쓰고 싶은 말이 터져나와서 쓰는 사람으로 작가로 되는 것이 이들의 공통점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읽는 사람이기보다는 쓰는 사람이 먼저였던 것 같습니다. 일기를 계속 썼거든요. 근데 일기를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말수가 적고 표정이 어둡고 저는 분명히 앞을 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땅을 보고 있는 그런 아이였고요. 그런 아이가 자라서 그런 청소년이 되는 것이고요. 그런 청소년이 자라서 큰 변곡점이 없으면 그런 성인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 때 예를 들면 학교에서 친구가 저한테 굉장히 저가 불쾌할 만한 이야기를 저한테 해요. 그러면 가장 좋은 경우는 당당하게 그 말의 진의를 묻는 것일 겁니다. 그게 무슨 뜻이야? 라고 물은 다음에 그 말에 대해서 다시 이제 행동을 해야 되겠죠. 혹은 폭력적인 아이였으면 그런 말 들었으면 바로 멱살을 잡았을 것입니다. 저는 그런데 말수가 적은 아이였어요. 소심하고 누가 얘기를 귀에 거슬리는 얘기를 해도 그냥 웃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웃고요. 빨리 집에 가고 싶어요. 왜냐면 집에는 제 일기장이 기다리고 있거든요. 일기장을 펼치고 합법적으로 그를 죽일 수 있습니다. 예. 근데 그게 이제 저주의 글은 아닙니다. 뭐 죽어라 죽어라 이런 건 아니고요. 그 영재는 왜 나한테 낮에 그런 얘기를 했을까? 나한테 상처를 주기 위한 것이었을까? 아니면 내가 너무 확대 해석하는 것일까? 등등의 이야기들을. 근데 영재는 사실 오늘도 이런 말을 했고 어제도 누구한테 이런 말을 했고 왜 이런 말투를 가지게 되었을까? 등등을 일기장에 적어놓는데요. 그때 당연히 당당하게 물어보는 것이 가장 좋았겠지만 일기라는 형식의 쓰기가 없었다면 그 답답한 마음을 어디다 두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아, 일기 쓰는 게 좋구나 이런 제가 되었고요. 지금도 일기를 거의 거르지 않고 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일기를 쓰셔야 되는 게요. 약간 협박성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일기를 쓰지 않으면 우리 삶의 기록은 어떻게 남을까요? 뭘로 남죠? 2019년 12월도 이미 한 달이 다 가고 있는데 어떤 형식으로 어떤 플랫폼에 기억이 남을까요? 대답 안 해주실 거면 제가 네. 사진 찍으시죠. 사진 찍으시고요. 그리고 기억으로 남고요. 그리고 SNS, 그리고 카드 쓰시면 카드 사용 내역 남을 것입니다. 근데 카드 사용 내역이야 이제 뭐 편리한 어떤 이 나의 동선을 보여주는 것이고, SNS는 저도 SNS를 간혹 하는데 사실 온전한 나의 마음을 기록하는 장치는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팔로잉이 조금만 있더라도 조작이 되거든요. 제가 책상에 제 책 올려놓고 커피잔 하나 두고 사진을 찍을 때 지금 저의 눈앞에 있는 것이지만 사실 그 사진 조작된 사진입니다. 왜 그러냐면 쓰레기를 이렇게 치우고 책상을 이제 꾸몄거든요. 하물며 내 마음을 쓴다로는 타인을 의식하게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 많이 하는 것들이 기억입니다. 기억인데요. 기억은 믿을 만한 것이 되지 못한다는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차가 있겠지만 1년에 기억되는 날들은 5일 정도 내외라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가 2019년인데요. 이 며칠 정도로 기억하실 수 있을까요? 근데 우리가 기억한다는 것은 아주 이례적으로 행복하고 즐거운 사건이 생긴 날, 혹은 반대로 슬프고 불행한 일이 생긴 날은 사실 잊지 않으려고 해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이런 날은 기억을 통해 남아있는 것이고요. 이거 아닌 대부분 360일 정도는 어제가 오늘 같고 그제가 어제 같아서 기억에 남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360일은 그러면 기억될 만한 혹은 기록될 만한 가치가 없는 날인가? 그렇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냐면요, 제가 직장을 다니는데 아침에 지각, 딱 눈 떴는데 지각할 것 같은 거예요. 소리를 지르면서 일어납니다. 지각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 씻고요. 입술을 깨물면서 택시를 탑니다. 예, 택시비가 얼마일까 이 생각을 하면서. 근데 제가 겨우겨우 지각을 면해요. 근데 온갖 몸을 써서 아무런 사건도 터지지 않게 한 거죠. 제가 지각을 한다. 저희 직장 상사가 지각하는 저를 못마땅해 하다가 한마디를 던진다. 그 말을 받아친다. 퇴사를 한다. 이것이 이제 사건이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후 시간에 회의를 하다가 조금 상처받는 이야기를 상사분한테 들었는데 그러면 마음으로 써서 참습니다. 제가 대꾸를 한다. 다시 말이 엉킨다. 퇴사를 한다. 이런 것이잖아요. 제가 오늘을 기억되지 않은 평범한 날로 만들기 위해서 몸과 마음과 애를 쓰면서 이렇게 살아가는구나. 이런 날들이 갑자기 휘발되어 날아가면 너무 안타까운 것이 아닐까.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데, 이런 생각이 들었던 것입니다. 근데 재작년 생일날 저녁에 뭐 드셨는지 기억하세요? 2017년 생일날, 나의 생일날 뭐 드셨는지 기억하십니까? 기억 안 나시죠? 논리적으로 미역국을 드셨을 확률이 가장 크겠지만 확률적으로, 예, 어쨌든 우리가 생일이라는 날조차 잘 기억을 못한다. 그래서 저도 이런 것들 위해서 일기를 씁니다. 일기를 쓰는데 오늘 저의 말을 듣고 아, 그래, 내가 기록하지 않으면 기억되는 소수의 것을 제외하면 다 날아가지, 일기를 쓰자라고 생각을 하셨다고 쳐보죠. 그런데 집에 가서 오늘 MBC에 갔다 왔다. 오늘부터 일기를 쓰기로 했다. 다음 문장 못 쓰실까요? 쓰실 말이 없을 겁니다. 내일부터 쓰기로 하자. 뭐 이렇게 쓰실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일기 쓰는 팁을 드리면 오늘 내가 하루 동안 들었던 말과 하루 동안 했던 말에 대해서 기록을 하는 것이 저의 주된 일기장의 내용입니다. 근데 하나 유념하실 거는 사람이 관계가 멀리 있는 사람하고 말을 주고받을 때, 뭐 업무적인 관계 혹은 피상적인 관계 이런 사람들하고 말을 주고받을 때는 이 말에 대부분 정보의 말하기가 들어있습니다. 정보가 오고 가는 것이죠. 뭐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때 혹은 회의를 할 때 등등의 정보의 말하기입니다. 제가 받아 적으라고 권해드리는 것은 관계 먼 사람이 아니라 가까운 사람의 대화입니다. 나랑 친밀하고 내가 좋아하고 이 사람도 날 좋아하고 이 진실된 관계에서 내가 하루 동안 어떤 말을 했지? 어떤 말을 들었지? 이것을 적는 것입니다. 미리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면 정말 하찮은 말들을 주고받습니다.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쓸모없고 안 해도 되고 하나만한 말들. 예. 그리고 어떤 관계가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한국어를 쓰지 않고도 의사소통이 가능합니다. 영어를 쓴다는 게 아니라요, 동물의 음성 같은 것도 대화를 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이는요. 제가 이 생각을 어떻게 하게 됐냐면 지지난 겨울이었는데요. 저희 집 근처에 중학교가 하나 있는데 한 이맘때쯤에 12월 중순쯤 됐는데 남자 중학생 두 명이 제 앞을 걷고 있었습니다. 제 앞을 걷는데요. 일찍 끝난 거예요. 아마 기말고사가 끝났겠다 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친구들이 걷는데 좀 특이하게 걷더라고요. 어떻게 걷냐면 앞으로 앞으로 걷는데 제 앞을 걸어갔는데 이렇게 앞으로 안 걷고 이렇게 옆으로 아주 천천히 옆으로 걷고 있었습니다. 제 앞을 걸을 때마다 몸을 이렇게 부딪혀요. 어깨를 이쪽에선 이쪽으로 부딪히고요. 두 명의 학생이 이렇게. 저 친구도 진짜 할 일 없나 보다 라고 저 뒤에서 보다가 추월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근데 저는 앞으로 걷고 이 친구들은 왜 2인 삼각 달리기처럼 쓸데없는 거 해보셨어요? 그렇게 걷는 것입니다. 어깨를 부딪히면서. 그래서 전 앞으로 걸으니까 제가 더 빠르니까 그들을 추월하게 됐고요. 이렇게 저희가 세 명이 일직선상에 놓였을 때 이때 오른쪽에 걷던 친구가 왼쪽에 걷던 친구한테 어떤 말을 했냐면요. 야, 나는 춥다고 생각하면 이가 덜덜 떨리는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랬더니 왼쪽에 있는 친구가 이 말을 어떻게 받았냐면요. 야, 바보야, 이가 덜덜 떨리니까 그제서야 네가 춥다는 생각을 하는 거야 라는 얘기를 받았습니다. 제가 그 말을 듣고 내적 비명을 질렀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서. 네. 그리고 얼굴을 이제 대놓고 보면 실례니까 살짝 쳐다봤어요. 이 남자 중학생들의 얼굴을. 그리고 소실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학생들 시를 아십니까? 라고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이들이 어떤 문학적 소양이 있는 아이들 친구이길래 이런 아름다운 말을 주고받지. 근데 지금 이게 그 말이 왜 아름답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제가 설명을 해드리면요. 제가 그날 집에 가서 그 말은 한마디 말로 이 둘의 관계가 너무 투명하게 보이는 것이에요. 아주 진실되고 물함없고 거짓이 없는 이 친한 관계이죠. 만약에 내가 시나리오 작가라면 영화 인트로 시작 화면에 30초 정도를 주고 두 학생이 한 대사씩 읊어서 이 둘의 관계가 친한 관계임을 증명하시오라고 써야 된다면 나는 어떤 말을 쓸 수 있을까? 작가라면. 제가 그날 생각해낸 거의 가장 좋은 생각은 이런 거였어요. 오른쪽을 걷던 친구가 주머니를 뒤적거리면서 야, 그때 빌렸던 2만 원 여기 있다라고 주고요.
이 친구, 옆에 있는 친구가 아, 바보야 너도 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이게 친해 보이나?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해요. 이들의 이 진실된 관계에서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내뱉는 말들이 이렇게 아름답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장면은 아름다운 장면이거든요. 이들이 만약에 80년 후에 할아버지가 되어서 80년 전에 자신의 장면, 중학교 2학년 때 기말고사 끝난 날을 돌려볼 수 있다면 뭐라고 할까요? 시험 끝났어요. 시험 망쳤는데 집에 가기 싫은데 집 밖에 갈 곳이 없어요. 그래서 집에 가기 싫은 마음을 집에 천천히 가는 것으로 이 반항의 행동을 하는 거죠. 집은 가긴 갈 텐데 천천히 가겠다. 다행히 내 옆에는 나처럼 시험을 망친 가장 친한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랑 옆으로 걸으면서 천천히 걷는 장면을 이들이 80년 후에 보잖아요. 그러면 아름답다라고 얘기할 것입니다. 시험을 잘 보던 못 보던 간에. 그래서 우리는 우리도 모르는 채 이렇게 수많은 아름다운 장면들에서 아름다운 말을 하는데 이것들을 다 놓치고 사는구나. 그래서 제가 일기를 쓰시라라고 권해드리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 제 후배가 밤 11시쯤 전화가 왔습니다. 이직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힘든가 봐요. 저한테 선배 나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이건 정보의 말하기가 아닙니다. 정서의 말하기예요. 제가 이거를 저한테 밥을 안 쳐놓으라, 밥을 사달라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럼 제가 이걸 정보로 받아듣고 야 지금 배달 어플리케이션에서 12시까지 타임 20% 쿠폰 세일하는데 받아서 뭐 시켜 먹어 라고 대답하지 않습니다. 힘들다라는 얘기죠. 한 끼도 못 먹었다 이 얘기는. 제가 그래서 그날 보름이었거든요. 오늘 보름달 떴더라, 한 입 베어 먹어 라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시인이어서 멋있으려고 한 얘기가 아니고요. 그냥 쓸데없는 말을 해서 이 친구의 마음을 좀 위로하고 싶었습니다. 그냥 코웃음을 치죠. 제가 이런 얘기를 하면 코웃음 치라고 하는 얘기였는데요. 그래서 이런 말들이 꼭 시인이 아니더라도 작가가 아니더라도 어떤 책의 어떤 문장보다 더 아름다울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기록을 이렇게 하게 되면요, 제가 얼마 전에 쓴 시 한 편을 읽고 자리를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타인의 빛나는 순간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예. 일요일 일요일 밤에 라는 시인데요. 사실 MBC의 간판 예능 프로그램 오랫동안 썼던 이름이죠. 이거 이해하시면 연배가 있으신 겁니다. 일밤이라고 줄여버렸거든요. 나중에는 다시 돌아왔지만 이거는 제가 썼지만 타인의 빛나는 순간이 써준 시였습니다. 일요일 일요일 밤에 일산병원 장례식장에 정차합니까? 하고 물으며 버스에 탄 사람이 자리에 앉았다가 운전석으로 가서는 서울로 나가는 막차가 언제 있습니까? 묻는다. 자리로 돌아와 한참 창밖을 보다가 다시 운전석으로 가서 내일 첫 차는 언제 있습니까? 하고 묻는다.
네, 저는 지금까지 시 쓰는 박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